안녕하십니까, 에젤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제 방송 외에도 어, 오늘 방송 첫 방송입니다. 저 옛날에 두르던 이 이렇게 집게로다가 해서 이렇게 하는 거, 이거 한번 또 꺼내서 한번 둘러봤어요. 이거 하고 나갈 일이 없어요. <laughs> 요즘 또 이런 거 잘 안 하시잖아요? 그죠? 유행이 있는 것 같아요. 이 털도, 털목도리도. 아, 요새도 하고 다니시나 다들? 밖에를 안 나가보니까, 시내를 안 나가니까 유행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몰라요. 예. 저는 이거를 좀 이렇게 뒤로 제껴서 한답니다. 이렇게 제껴서. 그러면 조금 더 이쁘죠? 네. <clears throat> 이것도 지금 팔아볼까, 당근에. 당근에 그 밍크 반코트를 하나 내놨어요. 어, 십삼만 원에 내놨는데 그때 당시는 비싸게 줬, 줬죠. 이제 조금 이제 대옷이라 조금 무게감이 있는데, 어, 조금 아주 귀여운 스타일이에요. 음, 그런데 그걸 어저께 누가 십만 원에 깎아서 사시겠다 그러더니 오늘 마음이 변하셨어. 어, 저녁 여섯 시에 만나서, 어, 이제 돈과 이제 물건을 교환하기로 했는데, 어, 마음이 변하셔가지고 안 사겠습니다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예, 생각해 보시고 다시 연락 주십시오 그랬어요. <laughs> 아, 요즘 저는 이렇게 장사를 못해요. 성금을 받아야 된다면서요? 어, 만 원이라도. 어, 그래야 마음이 변하지 않는다는데, 아, 그런 걸 못해요. 음, 장사를 못합니다. 음, 장사할 스타일이 아니라고 우리 딸이 알더라고. 우리 딸은 당근으로 뭘 잘 팔아요. 보면 아이들 장난감, 뭐 옷, 신발, 신발도 이제 브랜드를 신기니까 깨끗하게 이제 신겼다가 이제 또 금방금방 아이들은 크니까 신발, 아이들 신발은 잘 팔더라고요. 또 잘 팔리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하는데 나는 참 이거, 어, 빨간 그 자켓 있었잖아요. 어, 버리기로 한 거 그거. 그거 당근에서 구천 원 주고 팔았습니다. 네. 좋은 주인을 찾아갔습니다. 아파, 알파카 코트인데 정말 아까운 코트였어요. 근데 제가 맞지를 않고 입지를 않으니까 이제는 뚱뚱해서 입질 못해요. <laughs> 그래서, 어, 구천 원에 또 좋은 데로 흘려보냈습니다. 예, 이제 밍크를 좀 팔아야 될 텐데, 밍크 팔아가지고 그거 팔고 뭐 또 이것저것 또 팔아서 좀 보태가지고 제가 카메라를 좀 바꿔보려고 하는 계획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아유, 첫 판부터 십만 원짜리가 이제 나가리가 됐습니다. <laughs> 오늘 어제, 어제까지 그냥, 어, 그분이 좋다고 그러셨는데 하룻밤 지나고 나니까 마음이 변하셨어요. 네. 아, 이 목도리 하나 준다 그래, 그래 볼까요? 이 목도리도 이거 살려면은 꽤 비싼데, 그때 당시만 해도 옛날에 이거, 이거 백화점에서 산 거라서 이게 조금 비쌌어요.
그때 당시도 조금 비싸게 줘서 한 그 수십 년 전에도 그냥 뭐 몇십만 원을 우습게 쓰고 다녔으니 참, 어, 그러니 돈을 모르고 살았죠. 네. 어, 지금 또 혹시 그러고 사시는 분은 없겠죠. 지금은. 요즘 세상에 젊은이들은 너무 똑똑하더라고. 너무 똑똑해갖고 우리 때 젊은이들하고는 우리 때는 정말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어, 세상을 일찍 깨우친 사람들도 많았지만, 어, 저처럼 세상 물정 모르고 사는 여자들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세상 물정 모르고 살면 안 됩니다. 앞으로는. 어, 세상 물정 알고 사셔야 됩니다. 세상 물정 모르면, 어, 노후에 힘이 들어요. 네. 노후에 힘이 드니까 노후 준비도 하시고 그러셔야 되니까, 어, 지금 삼십 대, 사십 대들, 어, 잘하고 사십시오. 네. 그 코트를 살라고 그랬던 분이 직장을 다닌다는 거 보니까 모르겠어요. 요새는 뭐 직장도 뭐 사십, 오십 대, 육십 대도 다 다니니까 어떤 분이 사실라고 그랬는지 그거 가져가시면은 참 이득 보실 텐데. 예, 그것도 꽤 비싸게 주고 산 거라. 그리고 몇 번 입지를 못했어요. 예, 한겨울에 입지를 못하는 밍크 코트니까, 밍크 반코트니까 이렇게 칠부에다가, 그러니까 이제 봄에, 이제 가을에, 초겨울에 요럴 때 이제 거기다가 이제 긴, 어, 저기 뭐야, 주름 스커트에다가 부츠 딱 신고 스카프 하나 안에다가 딱 메고, 음, 그러면 참 이쁜 옷이에요. 조금 날씬하신 분이 입으셔야 돼, 그거는. 예. 우리 구독자들 분들 중에서도 혹시 사십 분 혹시 없으십니까? <laughs> 예, 십만 원입니다. <laughs> 제가 카메라를 바꾸기 위해서, 어, 지금, 네, 당근에다가 제 물품을 팔고 있습니다. 어, 또 그냥 흘려보내야 될 거는 그냥 흘려보내고, 조금 이제 돈이 될 만한 거는, 아, 그래도 몇천 원이라도 받고, 어, 팔으려고요. 코트도 구천 원에 팔았습니다. 그것도. 어, 어디 가서 알파카 코트를 구천 원에 사겠습니까? 아무리 중고지만 <laughs> 몇 번 입지도 않은 거를. <laughs> 그렇죠? 예. 오늘 또 이런 얘기를 또 한번 나누고 싶었어요. 음, 당근 팔려다가, 어, 당근 못 팔았다. 네. <laughs> 오늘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가, 어, 추운데 햇빛은 쨍쨍하고 모래알은 반짝입니다. 그러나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겨울철, 어, 건강 조심하시고, 어, 여러분들도, 어, 불을 적당하게 떼십시오. 가스비가 너무 많이 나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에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